대만 음식 맛있네. 맞아요. 아, 你好. 체크인. Yes.
Our hotel tonight.
Tonight. 와. 여기. 그리고 오, 이 욕조가 꽤 넓다.
생각보다 엄청 넓은데?
꽤 넓다. 하고 유카타가 있고 슬리퍼는 가져가도 된다 그랬어요. 하고 냉장고에 있는 음료랑 과자 같은 거는요, 전부 다 무료예요. 어우, 객실 자체가 너무 넓어. 난 더 넓은 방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충분하다. 근데 이 문을 어떻게 열지? 오, 아주 좋아. 만족해.
근데요?
이것도 다 무료. 와, 딱 센스 있게 타이완 맥주 갖다 놨네. 저는 2층에 온천을 다녀올게요. 2층 다녀오겠습니다. 역대급이야. 역대급이야. 장난 아니야. 꼭 가봐야 돼. 내가 가본 곳 중에 가장 최고야. 내가 웃으면서 들어갔다가 진지해져서 나왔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물은 유후인이 더 좋은 느낌이야.
나도 그래. 약간 미끄덩미끄덩한.
그쵸? 미끄덩 미끄덩 했었는데 유후인은. 여기는 약간 덜해. 내일 또 꼭 가보세요.
네, 아침 먹고 가볼게요.
아침 먹고?
아, 먹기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밥. 배고파. 아, 나는 이 향이 좋네요. Morning. 오. 우와. 你好. 오케이, thank you.
Breakfast five choose one.
오케이.
Mini bar.
오케이, thank you. 미니바. 우와, 요거트가 특이하다. 그리고 샐러드. 죽. 우와. 이타다키마스. 이거 뭐예요? 일본과 중국이 짬뽕 됐나봐. 연어인가? 맛있네. 맛있다. 한국식인데 이거? 카레? 난 다 일본 정식은 좋은데 이런 반찬은 못 먹겠어.
왜요?
뭔가 장아찌 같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멸치 같은 거지? 엄마 좋아하겠다.
카레 베이스네. 아,
이 view가 참 멋있다. 이거 계란. 이거 뭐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내가? 아니 이거 계란. 이게 무슨 계란이야?
맛있다니까.
먹어봐야지. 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먹어보겠습니다. 안 먹으면 바로 나오는 거야. 이상하면. 안 맞으면. 이게 뭐야 이거?
되게 고급 음식이에요.
이게 되게 맛이 근데 이게 궁금하다. 이게 계란인지 오리알인지 거위알인지. 근데 여기 와서 물을 되게 많이 마시는 것 같지 않아?
많이 먹어요.
짜란. 이거 뭔지 모르겠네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
내가 먹던 과일이요, 과일.
맛있다.
맵다고.
덜 익은 복숭아 같아.
약간 샐러리? 그런 느낌.
덜 익은 복숭아. 복숭아. 맛있다. 맛있어, 오이시. 키. 키. 오. 오. 뭐야, 이거 뭐야? 너무 푹 커져, 꺼져. 이거 뭐야?
석가라는 과일입니다.
이거야? 이거?
되게 맛있다.
톡싹 익힌 레몬. 씨. 단 끝. 달다. 맞아요. 다 먹을 수 있어요? 닌텐도. 너무 어렵다. 우와! 파이널, 파이널. 들어간다! 완주 완료. 피니쉬. 오, 좋았어. 난 오늘 스트레칭을 해야지.
아, good. 谢谢. Spicy. And what is that? 아, drink. Okay. 아, thank. 谢谢. 하나는 매운 거고 하나는 안 매운. 만들어주세요. <laughs> 그래. 근데 이걸 어떻게 다 먹어, 사람이? 이걸 어떻게 다 먹어? 나 주문 잘못했나 봐. 벽 공갈이네.
그거 아니야?
한 사람당 500g은 먹을 수 있잖아.
500?
대혼돈 속에 시켰어요. 아,
아, 여기다 넣는 거구나.
이거 안 시켜도 되는데 내가 돈 주고 시킨 것 같아.
맞아요.
그렇게 시킨 게 돈 그렇게 지금 쓴 게 꽤 돼요.
이거 집에 싸고 와야 되겠다. <laughs>
맛있다.
맛있긴 하다. 얼큰해. 겁나 얼큰해.
아, 맛있네. 맛있다. 아, 여기 야채는 안 먹고 고기만 시켜도 되는구나. 어머, 이거 맛있어.
난, 아,
오빠 그거 진짜 맛있겠다. 그거 완전 저거 감자탕 분위기야.
육개장 맛이.
우와. 여기 식당 잘 골랐다. 여기 너무 좋다. 나 잘했죠?
네.
나 이제 레스토랑 똥손 아니에요. 맛있다. 이게 뭐 한약재인가 뭔가 넣으니까 훨씬 맛있어. 대만 음식 맛있네. 대만 음식 맛있어. 好吃,好吃. 谢谢.好吃,好吃. 진짜 맛있었어. 와.